이 자리에서 또 음모론을 펴는데요.
하겠습니다.
한덕수와 뭐 조희대 대법원장 해동설과 같이 그냥 제보만 받았고 다른 팩트 확인 없이 이렇게 그냥 제보 받았다는 이야기만으로 이 공식적인 이 국회석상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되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결국은 지금 우리 이동욱 부지사께서는 민정비서관을 하면서 오송 참사와 관련 수사를 컨트롤하고 난 뒤에 거기에 따라서 보훈으로 충북 부지사를 갔다는 거 아닙니까? 그 이야기겠죠, 우리 부지사님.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죠, 지금.
제가 답변 드릴 위치는 아닌 것 같습니다.
자, 그러면 지금 민정비서관이라고는 하나, 우리 이동욱 부지사께서는 행안부에서 파견된 분이겠죠.
네.
그죠? 아까 우리 부지사님께서도 말씀하셨죠. 기존의 민정비서관 하는 역할과 달리 다른 역할들을 많이 했었다라고 하셨습니다.
네.
우리 그때 민정비서관 할 때 이런 검찰이나 경찰의 수사와 관련해서 컨트롤을 했거나 뭐 다른 지침을 줬거나 한 적이 있습니까? 어떻습니까?
네, 전혀 없습니다. 특히 제가 조금 말씀 올리면 저희 민정비서관실에는 검찰이나 경찰, 국정원 같은 종래의 민정비서관실에서 이렇게 파견을 나왔던 분들이 한 분도 없었습니다. 일반 공무원들만 저랑 같이 일을 했습니다.
자, 고향이 어디시죠?
예, 저는 충북 제천입니다.
그럼 제천 출신이 행안부 대변인 하다가
예.
뭐 시간이 맞았는가는 모르겠지만 그런 식으로 해서 부지사를 가셨단 말입니다. 그죠?
네.
자, 본인이 보기에는 부지사를 원했습니까? 본인이? 예를 들면 충북에 가야 되겠다. 제 같으면 내 태어난 고향 충북에 가고 싶다 하겠는데요.
그 충청 행정안전부 공무원들 고참국장이 되거나 아니면 초임 실장이 되면 다들 그 고향 부지사 후보가 됩니다. 그래서 사실은 2022년도부터 제가 우리 고향에서 부지사로 후보로 언론에 여러 번 이렇게 오르내린 바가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 정도로 하고요. 자, 우리 지사님, 지금 9월 1일부터 유가족 지원단 만들어서 열심히 행안부 쪽에서 열심히 지원을 처음에 이 참사가 났을 때 지원 주체는 충북입니까?
네. 네.
청주입니까? 어떻습니까?
그거는 뭐 가릴 것이 없다고 생각을 했고 청주시도 노력을 했고 저희는 뭐 유가족들 조문단까지 포함해서
청주시장님 저 앉아 계시면 청주시는 별로 노력한 게 없던데요. 재정 심리지원 모두 충북도에서 중심이 됐고, 그리고 그때 기관 보고할 때 유가족 3번 정도 만나셨다고 그러셨습니다. 기억나십니까?
지사님.
저는 3번 만났습니다.
예.
예.
충분하다고 생각하셨습니까?
아니, 저희 그분들이 원할 때는 언제든지 만날 생각이었는데, 우선 매달 그 장소를 제공하고 우리 대표가 그분들을 만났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만난 건 3번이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예. 지난 우리 현장 조사 당시에 그 유가족 간담회도 있었거든요. 그때 지사님은 안 계셨는데 간담회 내용 보고 받으셨습니까?
못 받았습니다.
왜 그런 걸 안 받으세요? 아니, 그건 못 받았다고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하시면 됩니까?
예, 대략적인 말씀은 들었는지 몰라 자세하게 뭐 이런 말씀은 못 들었습니다.
아이고야, 이거는 아니잖아요. 지사님 같으면 그 자리에서 유가족, 국회에서 내려와서 유가족을 만났으면 유가족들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구체적으로 보고를 받는 게 안 맞습니까?
이제 그 말씀 가운데 청주시하고 관계도 있고 그런 개략적인 말씀은 들었습니다만 구체적으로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.
예.
예.
그럼 유가족분들께서 제일 요구하시는 게 뭡니까?
제가 그날 말씀이 아니라 그 추모비 건립 문제와 그리고 그분들의 심리치료 문제와 또 그분들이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를, 예.
알겠습니다. 이러니까 자꾸 이제 유가족들이 충북도나 청주시를 지금 적대시하는 겁니다. 담당 공무원들이 그때 유가족들은 뭐냐면 담당 공무원들이 처음에 한두 번 장례식장이나 화장터만 왔지 유가족을 방치했다. 사실은 전담팀이 아니고 감시팀 역할을 하더라. 이런 식으로 지금 말씀을 하시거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 충북도지사님이나 청주시장님께서는 최대한 우리 유가족을 위해서 배려를 하고 뭔가를 잘 케어를 했다라고 하시는데 그때 그 좋습니다. 그러면 그때 유가족 대충적이라도 말씀을 들으셨다 하니 유가족들이 요구하는 상황에 대해서 우리 도지사님이 지금이라도 당장 해주셔야 될 게 어떤 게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?
우선 제가 크게 결정한 것은 추모비를 건립해야 되겠다. 그리고 도에다 건립해 드리겠다.
예.
그렇게 약속을 했는데 도에서 이게 브레이크가 걸려 있습니다. 예산 때문에. 그래서 이거는 어떻든 제가 꼭 해결해야 되겠다 생각하고요.
또 하나는요.
또 하나는 이분들께서 심리치료를 받는데 의사들뿐만 아니라 그 심리 상담사가 필요하다고 하시기 때문에 그런 문제를 지원하는 문제.
예. 알겠어요. 재난 심리치료비 지원과 관련해서 예산 배정된 거에 대해서 실제 집행률이 얼마나 된다고 보십니까?
참 제가 그걸 확실히 모르겠습니다만
아십니까? 반도 안 돼요. 반의 반도 안 돼요, 이게.
충분히 공급할 용의가 있고 또, 예.
아니, 충분히 공급할 용의가 있는데 충분히 공급했다고 하실까는 모르지만 안 가신다고요, 우리 유가족분들께서.
예, 그 말씀을 제가 이제 의사인데, 심리 그 그 정신과 의사를 배정을 했는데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심리 상담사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듣고 그런 것에 더 보완을 해서 배려하겠다고 약속을 한 바가 있는데 그런 것을 지금 우리가 그 노력하고 있습니다.
예, 예. 지금 하십니까? 왜 그러세요?
예.
그게 그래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. 그런 것 하나하나씩을 좀 빨리빨리 조치를 해 주셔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되잖아요.
의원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. 예.
지금 우리 청주시장님 한 번 만나셨죠?
네. 네.
그 면담 요청이 없었다고 한 번밖에 안 만나셨다면서요?
네, 일단 도가 사고 지점의 수습기간이라서 도와 만나고 있을 때는 저희들이 필요한 지원을 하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.
아니 그래도 기초자치단체장 되면 그래도 우리 지역민이잖아요. 좀 자주 만나면서 뭐가 필요한지 도에서 해야 될 역할이 있고 시에서 해야 될 역할이 있는데 왜 그걸 안 하십니까? 그럼 청주시에서 지금 당장 해주셔야 될 부분이 뭐가 있다고 보십니까?
그 심리치료비는 도에서 50% 부담하고 저희 시에서 50% 부담해서 원하는 데까지 최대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
치료비 예산을 하시는데요.
네.
치료비만 예산이 책정됐다고 돼서 그 유가족들이 가시는 게 아니잖아요. 유가족들이 원하는 심리치료를 공급을 해주셔야지. 시장님, 시장님, 제발 요 부분만이라도 좀 빨리빨리 조치를 좀 해주세요.
예. 그렇게 하겠습니다.
시장님.
네. 네, 그렇게 최대한 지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